14번 문제는 딱 그냥 교과서적인 방식으로만 풀자. 요거 뭐 넓이 공식들을 또 다른 걸 소개할 수도 있는 지점이 있는데, 아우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약간 6분의 공식 정도만 좀 기억을 해주시는 편이 좋을 거고, 얘는 바로 산수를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문제 잘 보시면 9, 5, 5분의 5분의 9, <clears throat> 5분의 24. 자, 요점의 좌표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몇 등분한다, 얘들아? 2등분하는 이참수? 이참수야? 이참수가 요래 그려져요. 자, 그러면 2등분한다는 얘기는 요 밑에 있는 요 면적이랑 위의 면적이 같다는 거고, 요 면적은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이라는 개념인 거지? 됐어요? 자, 여기서 제가 밑에만 빗금 쳐놓은 이유는 위에 거 넓이 구하면 바보 됩니다. 그치? 똑같은 넓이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똑같은 넓이라는 게 큰 거 넓이의 절반입니다라는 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아래 거가 적절한 이유는 우리는 integral을 쓸 거기 때문에 그래. 자, 요 점의 좌표가 만약에 나와 있다라고 하면은 수선의 발을 내가 찍었을 때 딱 요거 요 부분의 면적은 뭘로 처리하면 돼? 이거야말로 integral이지. 이거야말로 정적분이야. 하지만 뒤에 있는 거는 다각형이야. 다각형의 integral 씌우면 이게 완전 바보 천치됩니다. 이건 그냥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연두색 삼각형 넓이부터 한번 조사를 해보자고 우리가. 자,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를 조사하는 데 있어서 A점이 나왔구나. 5, 자, 이 연두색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예요? 2분의 1에 밑변이 5고, 자, 높이 얼마나 잡으시면 돼요? 요 B점의 Y값이 5분의 얼마? 24 잡으시면 되네. 5 약분 2 약분해서 얼마? 12가 됩니다. 넓이 12. 자, 그럼 이제 저 노란색 빗금친 부분에 대한 넓이를 구할 건데, 혹시 fx식 줬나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죠? Fx 구해야 되는 거 맞지? 그치? 그러면은 fx에 대한 식을 찾아야지만 풀 수 있는 건데, 얘는 어쨌든 간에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원점을 지나는, 그치? 꼭지점이 0,0이 이차함수야. 우리가 요 함수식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만들래 얘들아? 최고차항 계수 모르잖아. 그럼 최고차항 계수 정도만 설정해서 뭐라 쓸까? Kx의 제곱 정도. 괜찮을까요? 자, 그럼 이렇게 식을 세워놓으면 요거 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하겠다? 저 빨간색 교점 있지? 저 점에 x좌표가 필요해. 어쩔 수 없어. 우리가 저 노란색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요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자, 교점. 무슨 방정식이죠? 연립 방정식의 해 맞죠? 연립을 하셔야 돼요. 누구랑? y는 Kx제곱이랑 자, 어떤 거? 여기 보이시는 요 선, 요 직선 보이지? 요 직선이랑 연립하셔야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은 얘는 x절편이 오고 기울기는 요 두 점 가지고 만들면 되는 거지, 얘들아. 그치? 요 두 점 가지고 y는 x절편이 5니까 일단 x 빼기 5고, 자, 기울기 구해볼게요. 5 빼기 5분의 9 분의 0 빼기 5분의 24 산수하면 되겠네. 자, 그리고 앞에 거 기울기만 우리가 한번 가져와서 산수만 빨리 한번 도와주면 얘는 5분의 25에서 5분의 9를 빼니까 5분의 16 분의 5분의 24 마이너스 5 약분하시고요. 그 다음에 16과 24 8로 약분하시면 2분의 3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얘들아? 2분의 4. 하필 또 분수야. 자, 그러면은 요 마이너스 2분의 3 x 빼기 5라는 요 직선과 kx제곱을 연립하자. 됐어요? 연립했을 때 형태를 이제 보셔야죠. 자, 이제 연립하러 갈게요. 연립하러 갑시다. 지금 여기다 할게요. Kx제곱은 얼마예요? 요거지? 마이너스 2분의 3에 x 빼기 5 이렇게 설정할 거야. 자, 이게 풀려요? 이거 풀 수 있어? x값 찾을 수 있어? 찾을 수는 있지. 뭘 이용하면? 2차 방정식이니까. 굳이 이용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2차 방정식의 근공식을 적용해서 x를 루트를 갖고 있는 식의 형태로 표현할 수는 있어. 근데 너희가 느끼는 거 나도 똑같이 느끼는 것처럼 하고 싶지 않지. 왜? 아닐 거라는 생각도 있지만은 아닐 게 아니라면은 꼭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반문을 아마 하게 될 거야. 그러면은 좋아. 그럼 아니라라고 한번 해보자. 이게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아니고 다른 방법을 써야 되라고 하면은 우리 그럼 이 면적 뭘로 구해? 0부터 요 점에 x좌표까지 정적분 하는 방법 말고는 방법이 없어. 그럼 아닌 게 아니라 필요해. 근이. 근데 그 근을 구해서 가는 게 아니야. 결론 얘기하자면 요거는 이제 유명한 기출문제랑 좀 오버랩 되는 부분이 있는데 요 x값을 설정하는 거야. 알파. 어쨌든 요거의 근이잖아. 요거의 근으로서 x값을 알파라고 설정을 해.
자, 그러면 저거 2차 방정식인데 근이 왜 하나밖에 없어요? 두 개지? 두 개지. 원래는 어디서? 요렇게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하나 더 만나지. 맞지? 근데 이건 우리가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0보다 큰 쪽에 있는 근을 설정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저 알파가 근이니까 근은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얘들아? 근은 대입을 해야 되거든요. 선생님 미친 거 아니야? 알파도 모르고 K도 모르는데 뭐 방법이 있냐고. 일단 이런 설정을 통해서 가야 되는 지점을 예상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대입해 보면 얘들아, K알파 제곱은 빼기 2분의 3에 K 빼기 5예요. 아유, K가 아니죠. 쏘리, 미안해. 얼마죠? 알파 빼기 5예요. 근인 거니까. 자, 그냥 요런 식 형태를 지금 갖고 있는 형태고, 자, 우리 원래 하려고 했던 게 뭐였어? 요 넓이의 절반이 노란 거 더하기 파란 거다. 됐죠? 그래서 12의 절반 얼마입니까? 6이죠. 그것은 자, 이제 정적분하러 갈게요. 자, 노란색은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구하지 못했지만 알파까지죠. 그러니까 이 알파에다가 근의 공식을 써서 루트가 들어간 식을 집어넣는 거는 부담스러우니까 이 설정이 그나마 대안이 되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여기 누가 들어가요? Kx의 제곱 dx 더하기, 자, 요 파란 거 넓이인데 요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제 기억이 맞다면은 원래 수특은 기울기 마이너스 1 주거든요. 그게 왜 좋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때? 같잖아. 그럼 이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치면 되는데 이 새끼는 이거 막 2분의 3이 뭐야 이게. 그럼 어쨌든 비율을 설정해서 우리가 요 길이를 구하긴 할 건데 불편함을 조금 한 번 더 가져와야 된다. 자, 여튼 얘들아, 요 길이 얼마예요? <clears throat> 5 빼기 알파야. 그러면은 여기가 5 빼기 알파면은 기울기가 빼기 2분의 3이란 것은 2대 3의 기울기 비율인 거지. 2대 3이야. 됐어? 2대 3. 그러면은 귀찮으면은 요렇게, 아이고 쏘리, 왜 여기다 2를 썼지? 그러니까 요거랑 요 길이를 내가 뭐라고 할까, 뭐 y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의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2대 3. Y는 얘랑 얘랑 2대 3이라고 써줄까? 써줘야겠네. 자, 5 빼기 알파랑 y가 2대 3이라고. 난 여기서 y를 구해와야 되잖아. 그럼 몇 분의? 2분의 3의 5 마이너스 알파. 괜찮으세요? 이렇게 설정해. 그래서 직각삼각형 그러면은 2분의 1의 밑변은 5 마이너스 알파, 높이가 요거지? 2분의 3의 5 마이너스 알파. 자, 요거 산수하시면은 여기에 K도 있고 알파도 있어. 그럼 식이 하나인데요? 아니지. 식은 두 개지.
K 알파에 관한 식이 두 개야. 연립하면 돼. 자, 요거 조금 선생님이 산수를 해줄 거예요. 왜냐면은 요 아이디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의심의 소지가 있고 경험을 어쨌든 많이 해보지 않은 형태의 접근 방식이니까 좀 두려울 수 있는데 끝까지 한번 요건 마무리 지어드릴게. 계산하시면 이건 6이고요. 요거는 3분의 1 k의 x의 세제곱에 0부터 알파까지. 그 다음에 요거는 식 쓰면은 4분의 3에 5 빼기 알파의 제곱입니다. 분명히 k 있지? 그치? 자, 어떻게 쓰는지 봐봐. 6은 알파 들어가. 3분의 1 k의 알파의 세제곱. 0은 의미 없죠? 4분의 3의 5 빼기 알파의 제곱. 자, 우리는 요식이랑 요식을 갖고 이제 놀아야 돼. 분명히 문자 두 개고 식 두 개면 연립 가능하지. 근데 보통의 연립이랑 느낌은 좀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한 번에 죽여. 한 번에. 어디? 여기. 자, 얘는 뭐라 쓸 수 있어, 얘들아? 얘는 k 알파 제곱 곱하기 알파니까 k 알파 제곱이 요거잖아. 그럼 요거에다 몇 배 하면 돼? 알파 배 하면 돼서 빼기 2분의 3의 알파에 알파 빼기 5. 그럼 이제 알파에 관한 방정식이 되는 거야. 여기서 알파 구해보시면 돼. 그리고 나는 5 빼기 알파 제곱으로 여기가 지금 5 빼기 알파 정도 한번 묶고 묶을 필요 없겠구나. 아무튼 전개하시면은 알파에 관한 2차 방정식 풀려요. 여기서 알파를 양수를 골라오시면 돼요. 됐지? 그러니까 접근 방식에 있어서 어쨌든 분명히 한 번은 여기서 쫄 수 있는데 쫄지 마. 이런 문제가 존재하는 함 이상 결국엔 너희가 밀고 가. 알겠지? 이 문제는 접근 방식에 대한 어떤 필요 때문에 설명이 들어간 거고 실제 방향은 이거 여러분들이 무리 있게 고민해야 될 지금 전혀 없어. 그냥 정적분과 요 직각삼각형의 면적이 전체 넓이의 절반이라는 그냥 간단한 개념 하나만 시작하였지만 요거를 만들어내는데 분명히 좀 시간이 걸려. 알겠지? 잊지 마시고 잘 눈에 담아두시길 바래. 자, 넘어갈게.